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주간종합뉴스입니다. 아산시 참여자치위원회가 출범식을 열고 본격적인 활동에 들어갔습니다. 시정 주요 정책의 수립과 집행, 평가 과정에 시민들이 참여하면서 민주적 주민 참여 기회가 확대될 것으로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보도에 김장섭 기자입니다.
제1기 아산시 참여자치위원회가 드디어 출범했습니다. 민선 8기 박경귀 아산시장의 1호 안건으로 채택된 지 약 7개월 만입니다. 참여자치위원회는 시정 주요 정책의 수립과 집행, 평가 과정에 전문가와 활동가, 공무원, 시민 등이 참여하고 자문과 제안을 통해 행정의 민주성과 투명성을 확보하는 역할을 하게 됩니다. 위원회는 아산시장을 포함해 모두 217명으로 구성됐으며 분과는 기획조정을 비롯해 문화관광, 항만수산, 행정안전 등 모두 12개로 이루어졌습니다. 또한 대규모 인허가나 다수 민원 등 사안이 발생할 경우 권고안을 도출해낼 수 있는 특별위원회도 구성할 수 있게 됩니다. 무엇보다 위원회의 절반이 넘는 120명을 일반 시민들로 구성해 기존 전문가 위주의 위원회와 다르게 시민의 목소리를 더 담게 됩니다. 위촉장을 받아든 위원들은 참여자치위원회 출범에 한껏 기대를 나타냈습니다.
일반 사람들은 이런 정책이나 이런 거에 접근할 수가 없는데 일반 시민들에게도 접근할 수 있는 문이 있다는 것 자체가 정말 큰 기대인 것 같습니다.
박 시장은 시민들이 직접 본인의 삶과 관련된 정책을 수립하는 과정에서 참여하고 집행하고 평가할 수 있는 주권을 회복시켜주는 것이 바로 진정한 참여자치라며 참여자치위원회는 참여자치로 구현하는 행복도시 아산의 청사진이자 새로운 지방자치의 롤모델이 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이는 행정이 독단적으로 이끄는 것이 아닌 시민이 주도하는 상향식 숙의 제도로서 모두의 문제는 모두가 함께 분담하는 합의제적 명제를 실현하는 숙의 민주주의의 새로운 모습입니다.
한편 출범식을 마친 아산시 참여자치위원회는 분과별로 연 2차례 회의와 연 1차례 전체 위원회 회의를 갖고 시민들의 다양한 의견을 제시할 계획입니다. BTV 뉴스 김장섭입니다.
공직선거법 위반 혐의로 기소된 박상돈 천안시장 등에 대한 두 번째 재판이 열렸습니다. 박 시장 측은 검찰의 공소 사실 중 객관적인 사실은 인정하면서도 고의성과 선거운동 목적은 없었다고 주장했습니다. 송용환 기자의 보도입니다.
지난달 18일 이후 22일 만에 열린 박상돈 천안시장의 선거법 위반 2차 공판. 검찰이 제기한 혐의는 선거 공보물의 허위사실 공표와 공무원 지위를 이용한 선거운동 등 두 가지입니다. 박 시장 측 변호인은 검찰이 제기한 표기 누락과 홍보 영상 제작 등 객관적인 공소사실 자체는 인정했습니다. 그러나 고의성이나 피의자들 간의 공모, 선거운동의 목적은 없었다는 입장입니다. 먼저 선거 공보물상 고용률과 실업률에 50만 명 이상 인구 기준이 빠진 건 실무자의 단순 실수라며 유권자의 판단을 그르칠 정도인지 형사 책임을 부담하게 할 것인지는 재판부의 현명한 판단을 구했습니다.
할게요.
공무원 지위를 이용한 선거운동에 대해선 별정직 공무원들이 제작한 SNS 영상은 시민들이 궁금한 사항에 대해 답변하는 형식으로 다른 자치단체도 빈번하게 업로드하는 시정 홍보 영상이라고 주장했습니다.
읽어보니까 너무 바쁘면 개발직이 천안의 여가를 즐길 수 있는 곳 만들어줘.
여기에 첫 번째 재판에서와 마찬가지로 검찰의 증거 수집 과정에 잘못이 있다며 증거 분석 등을 요구했습니다. 재판부는 다음 달 6일부터 시청 공무원 등에 대한 증인 신문을 실시하는 등 오는 5월 8일까지 모두 6차례 재판을 열기로 했습니다. 또 공직선거법 위반 사건은 기소 후 6개월 안에 1심 선고가 이뤄져야 한다는 원칙에 따라 5월 말까지 선고를 마칠 방침입니다. BTV 뉴스 송용환입니다.
주민들의 반대로 진통을 겪고 있는 세종시 친환경 종합타운 조성사업 입지가 올해 상반기 중 결정될 예정입니다. 사업을 추진한 지 만 5년 만인데 시 계획대로 추진될지 주목됩니다. 김호순 기자의 보도입니다.
세종시 전동면 송성리 일원. 세종시는 지난 2021년 3월 쓰레기 소각장, 일명 친환경종합타운 입지 후보지로 이곳 7만 2천여 제곱미터를 선정했습니다. 그리곤 타당성 조사 등을 거쳐 1년 안에 최종 입지를 확정하겠다는 계획을 발표했습니다. 하지만 인근 주민들의 반발에 부딪혀 2년이 거의 지난 현재까지도 최종 입지 확정이 미뤄지고 있는 상황. 이런 가운데 세종시가 올해 상반기까지 입지 선정 절차를 마무리 짓겠다고 밝혔습니다.
친환경 종합타운 설치를 위한 공감대 형성을 위해 간담회, 선진시설 견학 등 주민들과 지속적으로 소통하여 올해 상반기 중 폐기물 처리시설 입지를 결정 고시하겠습니다.
아울러 입지가 결정되면 국내외 선진사를 바탕으로 최첨단 시설을 도입해 주민 복합 문화공간으로 조성하고 폐열 등 재활용을 통한 수익 창출 방안도 검토할 계획이라고 덧붙였습니다. 다만 주민 반발은 여전히 고민입니다. 지난해 최민호 시장이 취임한 뒤 주민들을 만났지만 이렇다 할 성과를 이끌어내지 못했습니다.
요양원 환자들이 나머지 전동면의 3천 이상의 전동면 주민들을 대표합니까? 저희 송성리 주민과 전동면 주민은 반대할 것입니다.
세종시도 이러한 분위기를 의식해 주민들과의 소통 행보를 강조하고 있습니다.
주민들이 동의가 소통이 없이 설령 입지가 선정되더라도 그 이후의 절차가 너무 지난하기 때문에 첫 번째 원트랙, 주민들과 끝까지 소통하겠다.
주민들의 반대가 여전한 상황에서 올해 상반기 중 입지 확정이 가능할지 지켜볼 대목입니다. BTV 뉴스 김우순입니다.
한편 정의당 세종시당과 세종시 친환경 종합타운 건립을 반대하는 북부권 쓰레기 소각장 반대 연대대책위원회가 송성리 폐기물 처리시설 강행 추진과 관련해 세종시를 상대로 감사원에 국민감사를 청구했습니다. 이들은 세종시가 사업 추진 과정에서 관련 법률인 폐기물 처리시설 설치 촉진 및 주변 지역 지원 등에 관한 법률, 일명 폐촉법 제6조와 제9조를 위반했다고 주장했습니다. 6조는 공동주택단지 개발 시 폐기물 처리시설 설치 의무, 9조는 입지 선정 과정에서의 주민 동의를 각각 규정하고 있습니다. 한편 이들은 국민감사 청구를 위해 지난달 청구인 연명부 서명운동을 실시해 시민 505명으로부터 서명을 받았습니다. 세종시의 18세 이하 인구 비중은 전체의 24.8%, 4명 중 1명이 아동 청소년이라는 이야기입니다. 그러나 소아의료 인프라는 여전히 열악하기만 한데요. 올해 이러한 의료 공백을 메우기 위한 사업이 추진된다고 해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김우순 기자의 보도입니다.
세종시 도담동에 있는 세종충남대병원입니다. 지난해 이곳을 찾은 전체 환자 수는 32,860명. 이 중에서 소아 응급진료는 9,864명으로 전체 환자의 30%를 차지했습니다. 소아 환자가 차지하는 비중이 그만큼 높은 겁니다. 이곳에 소아 전문 응급의료센터가 설치됩니다. 세종시는 지난해 9월 보건복지부에 소아응급의료센터 신청서를 제출하고 11월 조건부 승인을 받았으며 이에 따라 오는 4월부터 정식 운영에 들어간다고 밝혔습니다.
소아과 전문 의료진을 갖추고 어린이 응급환자의 전문적인 응급의료 서비스를 제공하는 소아 전문 응급의료센터를 운영하고.
세종충남대병원 소아응급의료센터는 8개 병상 규모로 운영되며 의사 6명과 간호사 10명이 근무하게 됩니다. 초기 안정적인 센터 운영을 위해선 세종시의 적극적인 행재정적 지원이 필요하다는 지적이 나옵니다.
세종 충남대병원이 소아 전문 응급의료센터 지정 후 경중증 환자 쏠림 현상으로 의료 인력이 이탈 없이 안정적인 운영을 할 수 있도록 재정적 지원과 진료 환경의 미미한 점을 신속하게 보완할 수 있도록 관심을 가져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심야 시간대 소아 의료 공백을 메우기 위한 지원 대책 마련도 추진됩니다. 현재 세종시엔 소아청소년과 의원이 23곳 있지만 저녁 8시 이후에 운영하는 심야병원은 단 4곳에 불과합니다. 이마저도 밤 10시 이전에 모두 문을 닫습니다. 이에 의료기관이 심야병원 운영에 적극 참여할 수 있도록 지자체가 나서 야간 운영 시간에 따른 인건비와 운영비 등을 지원해 주도록 하는 조례가 현재 시의회에서 논의되고 있습니다.
심야 시간에 그 병원을 운영하는 부분에 있어서는 그 인건비라든가 이제 운영적인 부분에 있어서 병원이 굉장히 어려움을 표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우리 공공의 영역인 시에서 그 부분을 메워준다면 그 소아 의료 공백이 조금 더 채워질 수 있지 않을까.
이 두 가지 정책이 현실화되면 소아진료를 위해 인근 시도로 이동해야 했던 불편이 크게 해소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BTV 뉴스 김우순입니다.
서울시가 전철 기본요금 인상을 추진하고 있죠. 지난해 환승 할인을 도입한 천안시도 인상폭 등을 예의주시하고 있습니다. 환승객들의 전철 기본요금을 천안시가 부담하기 때문인데 연간 10억 원 이상의 세금이 더 들어갈 전망입니다. 송용환 기자의 보도입니다.
오는 4월 전철요금 인상을 검토 중인 서울시. 현재 1,250원인 기본요금을 300, 400원 올릴 계획입니다.
8년 동안 요금 조정이 없었죠. 300, 400원을 올린다 하더라도 운송 원가에는 턱없이 못 미친다 하는 점을 감안하신다면 사실은 300, 400원 정도를 가지고 지금 논의를 하고 있는 이 상황이 고육지책이다 하는 것을 이해해 주실 수 있을 텐데요.
지난해 3월부터 수도권 전철과 시내버스 간 환승 할인을 시작한 천안시도 상황을 예의주시하고 있습니다. 환승 이용자들의 전철 기본요금을 시가 부담하기 때문입니다. 시행 첫 해인 지난해 9개월여 동안의 환승 이용객은 연인원 약 220만 명으로 천안시는 27억 6,500만 원을 썼습니다. 코로나19 완화로 대중교통 이용객이 늘면서 올해는 연인원 300만 명을 넘길 것으로 보입니다. 여기에 기본요금 인상까지 더해지면 시 부담액은 10억 원 이상 늘어날 것으로 전망됩니다.
올해 예산은 작년 집행예산 28억 대비 한 160% 정도 상향해서 40억 원을 책정해 놓은 상태이기 때문에 충분할 거라고 예상이 됩니다만, 앞으로 집행 추이를 지속적으로 모니터링하면서 도비 확보도 병행해서 추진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천안시는 대중교통의 주 이용자가 학생과 직장인 등 서민층이기 때문에 환승 할인을 중단하는 일은 없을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BTV 뉴스 송용환입니다.
청소년 관련 정책을 청소년들이 직접 제안할 수 있도록 하자는 취지로 추진돼온 세종시 청소년의회 관련 조례안 제정에 제동이 걸렸습니다. 시의회 상임위원회에서 관련 조례안 심의를 보류한 건데요. 쟁점이 무엇인지 김우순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세종시의회 임시회에 상정돼 있는 청소년의회 구성 및 운영에 관한 조례안입니다. 청소년이 청소년 관련 정책에 자유롭게 의사를 표명하고 참여할 수 있는 권리를 보장하기 위한 목적으로 청소년의회 구성과 운영에 관한 사항을 담고 있습니다. 이미 전국의 50여 개 지자체에서 관련 조례가 제정돼 운영 중입니다. 세종시 역시 유니세프로부터 인증받은 아동 친화도시 정책의 일환으로 지난 2020년 아동 청소년의회를 시범 운영한 바 있습니다. 때문에 이를 뒷받침할 수 있는 제도적 장치인 조례 제정에 아무런 문제가 될 것이 없어 보였지만 관련 상임위원회에서 제동이 걸렸습니다. 청소년의회가 이미 법정위원회로 운영 중인 청소년 참여위원회와 성격이 유사하고 청소년의회를 대의기관으로 볼 수 있는지 등에 대해 논란의 소지가 있다는 집행부 의견을 의회 행정복지위원회가 받아들인 겁니다.
사실 우리 청소년 의회는 시장님이 모집이나 기관 추천받아가지고 임명을 한 청소년 의원들로 구성된 이렇게 청소년 의회라고 표현을 했는데 이게 과연 타당한 건지 여기서 좀 더 심도 있는 검토가 좀 필요한 사항이 아닌가.
특히 청소년 의원 임명 과정에 특정 정당 인사들이 개입되면 자칫 청소년들이 치우친 정치 이념을 가진 정치적 도구로 전락할 수 있다는 우려도 나옵니다. 이에 대해 해당 조례를 대표 발의한 김효숙 의원은 어른들의 잣대로 바라본 지나친 해석이란 입장을 내놨습니다.
청소년 의회는 공개적 신청 절차를 거치면서 원하는 학생들을 위해서 저희가 장을 열어주는 것인데요. 따라서 정치적 입김이 작용할 수 있다는 우려는 저는 있다고 보지 않습니다.
또 집행부와 수차례 논의하고 의견을 반영해 조례안을 발의했는데 이제와 부정적인 입장을 내는 것에도 의문을 제기했습니다. 여기에 공동발의 명단에 이름을 올렸던 국민의힘 소속 의원 2명이 임시회를 앞두고 돌연 취소하고 나선 것도 논란입니다.
한편 이번에 상임위원회에서 보류된 관련 조례안은 다음 달 열리는 임시회에서 다시 논의될 전망입니다. BTV 뉴스 김우순입니다.
아산시 탕정면 지중해 마을 주차난 해소를 위해 추진되고 있는 공영 복합주차타워가 이르면 이달 중 착공될 예정입니다. 올 연말 준공 목표로 주차 공간도 현재보다 2배 이상 늘어나게 됩니다. 보도에 김장섭 기자입니다.
아산 탕정 지중해 마을의 공영 복합주차타워가 이르면 이달, 늦어도 3월 중 착공됩니다. 주차난이 심해지면서 아산시가 공영 복합주차타워를 짓기로 하고 한국자산관리공사를 수탁기관으로 선정한 지 약 2년 만입니다. 주차시설 건축 비용은 한국자산관리공사가 조달하고 시가 주차 수익과 임대 수익을 일정 기간 상환하는 공유재산 위탁개발 방식으로 시의 재원 확보 한계를 극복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시는 현재 한국자산관리공사가 주차타워 시공사 선정에 들어간 상황이라며 선정이 완료되는 대로 착공에 들어갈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4층 규모로 지어지는 주차타워에는 약 156억 원이 투입되며 1층에는 경로당과 근생시설도 들어서게 됩니다. 준공 목표일은 올 연말입니다. 주차타워가 완공되면 현재 80대 수준의 주차 공간이 200대까지 늘어납니다. 시는 주차타워의 주차 공간이 현재보다 2배 이상 많은 만큼 주차난 해소에 도움이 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또한 공사 진행 중 시민 불편이 예상되는 만큼 주차 공간 확보를 위해 인근의 주차 공유제 시행을 독려하고 있으며 준공 후에는 주차타워 활성화와 주변 주차 질서를 위한 단속 카메라도 운영할 계획입니다. BTV 뉴스 김장섭입니다.
충남교육청이 올해 학교 급식실 현대화 사업에 188억 원을 투입합니다. 먼저 오븐과 세척기 등 낡은 급식기구를 현대식으로 교체하고 급식실 리모델링과 종사자 휴게 공간 확보를 위한 증개축도 진행합니다. 이 밖에 도내 모든 학교에 급식실 작업환경 위험성 평가를 실시하고 폐암 건강검진도 지원합니다. 천안시가 대기질 개선과 탄소중립 선도도시 도약을 위해 수소 전기 자동차 보급 사업을 추진합니다. 올해는 80대를 보급할 계획으로 이중 취약계층, 다자녀 가구, 생애 최초 차량 구매자 등의 8대를 우선 배정합니다. 보조금은 차량 한 대당 3,250만 원이며 예산 소진 시까지 신청 가능합니다. 대상은 지원 신청일 기준 30일 이전부터 연속해 천안시에 주소를 둔 만 18세 이상 시민 또는 관내 기업, 법인, 단체입니다.
아산 온양온천역 하부 공간이 비둘기 배설물로 몸살을 앓으면서 아산시가 비둘기의 접근을 막기 위해 그물망을 설치했는데요. 일부 비둘기들이 그물망에 걸리거나 갇혀 죽고 있는 가운데 제때 사체 처리가 되지 않으면서 위생은 물론 미관도 해치고 있습니다. 보도에 김장섭 기자입니다.
아산 온양온천역 하부 공간, 그물에 걸린 비둘기 한 마리가 매달린 채 죽어 있습니다. 비둘기 배설물에 시민 불편이 이어지자 아산시가 비둘기 접근을 막기 위해 설치한 그물망에 걸린 겁니다. 그물망 안에는 빠져나오지 못해 죽은 비둘기 사체가 여기저기 널려 있는 상황. 하지만 제때에 비둘기 사체가 처리되지 않으면서 시민들의 시선은 곱지 않습니다.
죽으면 썩어서 저기에다가 말라 비틀어져 있고 청소 안 해주고 하면은 온양도 관광도시인데 외지 사람들이 와갖고 볼 때 저게 뭐냐고.
이에 아산시는 역 하부 공간 관리를 위해 바닥 비둘기 배설물 청소는 주기적으로 하고 있지만 그물망에 걸려 죽은 비둘기 사체 처리에 대해서는 미흡했다며 위생과 미관을 고려해 조치하겠다고 답변했습니다. 비둘기 배설물 민원 해결을 위해 그물망까지 설치했지만 비둘기 사체를 제때에 처리하지 못하며 또 다른 민원을 야기하고 있습니다. BTV 뉴스 김장섭입니다.
미국 하와이는 1902년 한인들의 이민이 처음 시작된 곳입니다. 이민 1세대들은 사탕수수밭에서 중노동을 하며 받은 월급을 쪼개 독립운동 자금으로 내놨지만 정당한 평가를 받진 못했는데요. 이처럼 이름이 잘 알려지지 않은 독립운동가들의 묘비 탁본이 120년 만에 고국으로 돌아왔습니다. 송용환 기자의 보도입니다.
미국 하와이에 있는 백인숙 선생과 남편 백낙현 선생의 묘비 탁본입니다. 결혼 전 본명인 박인숙이라는 이름과 출생일, 출생지, 사망일 등이 담겨 있습니다. 1919년 여성단체인 대한부인구제회 결성에 참여한 백 선생은 미주 한인의 권익 향상과 독립운동을 위해 애썼습니다. 이러한 공로로 지난해 건국훈장 애족장을 받았습니다. 국가보훈처는 한인 이민 120주년을 맞아 하와이 교민들과 함께 무명의 독립운동가를 발굴하기 위한 묘비 탁본 사업을 진행했습니다. 훼손 정도가 심한 이민자 묘비 58개를 탁본했고 이 가운데 백인숙, 오창익, 함상효 선생 등 독립운동가 12명의 공적을 확인해 독립유공자로 추서했습니다.
옛날에 이런 이분들이 와서 고생을 하다가 이렇게 헌신을 하고 희생을 하고 돌아가셨다는 걸 느낄 수 있고, 특히 우리 자라는 청소년들이 그런 작업에 참여를 할 수 있는 기회를 우리가 마련해 줬다는 데서 아주 뜻깊은 일이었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렇게 수집한 탁본은 독립기념관에 기증돼 미주 지역 독립운동가들의 흔적을 엿볼 수 있는 귀중한 자료로 사용할 예정입니다.
독립운동을 위해서 큰 헌신을 하신 분들인데 그분들을 우리가 기억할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돼서 또 그런 기회로 활용하려고 합니다.
머나먼 타지에서도 누구보다 조국의 독립을 바랐던 한인 1세대들.
한국 이름 위해서 했거든요. 그래서 이게 굉장히 큰 역할이 있고 이분들이 물론 살면서 죽으면서 사실 한국 사람들이에요. 그리고 우리 모두 기억해야 돼요.
BTV 뉴스 송용환입니다.
아산시가 소상공인들의 부담을 줄이기 위해 음식점 좌식 테이블 시설 개선을 지원합니다. 지원 대상은 영업 신고 후 6개월이 지난 음식점이며 사업에 선정되면 업소당 최대 10개까지 입식 테이블로 교체해줍니다. 다만 기존에 동일한 사업을 지원받았던 업소나 주점, 프랜차이즈 가맹점 등은 지원 대상에서 제외됩니다. 신청은 오는 24일까지 아산시 위생과로 방문하거나 이메일 또는 팩스로 하면 되며 자세한 사항은 아산시청 누리집을 통해 확인할 수 있습니다. 세종시 문화재단이 올해 문화예술교육 지원 사업으로 모두 3억 4천만 원을 지원하기로 하고 오는 13일 사업 설명회를 갖습니다. 사업 종류는 유아 문화예술교육과 지역 특성화 문화예술교육 등 6가지입니다. 공모는 두 차례로 나눠 진행되며 1차 공모는 이달 28일까지, 2차 공모는 다음 달 10일까지 신청 가능합니다. 사업 설명회는 오는 13일 낮 2시부터 박연문화관 문화광자실에서 진행됩니다. 이상으로 주간 종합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